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킹버틀러입니다.
팀 골때녀 대 팀 K리그 올스타 이 경기, 일 경기도 무승부였는데 이 경기도 이 대 이 무승부가 나왔습니다. 득점자입니다. 김수인 선수가 두 골, 멀티골 기록했고 김가영, 이현이 각각 한 골씩 기록했습니다. 두 경기에서 이 무승부가 나왔기 때문에 승부차기로 돌입했죠. 별도로 진행이 됐는데 일, 이 경기에서 뛴 선수를 통합해서 진행 가능했습니다. 골때녀 쪽에서는 이현이부터 히밥, 김가영, 허경희까지 모두 성공. K리그 쪽에서는 십일 번의 김수인, 팔 번의 신소희 선수가 각각 골대를 맞추면서 승부차기 사 대 이로 골때녀가 승리했습니다. 오 번 이혜연 선수의 찬스 메이킹이 돋보이는 장면인데요. 캐시가 전방으로 연결, 오 번의 이혜연 선수가 끊고 나옵니다. 김가영도 제치고요. 자, 여기서 경기 내내 좀 문제가 있었는데 특히 정혜인 선수가 맨마킹에 좀 약한 면이 있죠. 공의 시선이 쏠리면서 구 번의 이가영 선수도, 십구 번의 또 중학생 선수였죠. 김지우 선수도 동반 노마크. 여기서 이혜연 선수는 가운데로 투입을 해주고요. 터치를 가져가긴 했습니다만 퍼스트 터치가 다소 길었고 캐시의 선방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혜연 선수의 찬스 메이킹 능력 다시 한번 발휘가 되는데요. 혜인이 전방으로 투입, 오 번의 이혜연 선수 다시 한번 커트하면서 역습, 동료들도 잘 벌려주는데 혜인 선수가 수비가 비슷하죠. 본인의 마크맨 놓치고 다시 한번 볼을 주시하는 상황이에요. 세 명이 몰려있는데 수인 선수의 시야도 좋았죠. 침착하게 대각으로 연결, 구 번의 이가영 선수 단독 찬스를 맞이합니다. 하지만 캐시도 재빠르게 튀어나오면서 각을 좁혀줬고 슈팅 저지, 세이브를 잘 해냅니다. 골때녀도 반격을 시작합니다. 현이가 코너킥으로 연결, 하얀이 왼발로 논스톱으로 슈팅을 가져갑니다. 골포스트를 강타하고 튀어나오죠. 김가영의 선취골 장면입니다. 여기서 패스 연결, 수인이 지키다가 다시 리턴. 오 번의 이혜연 선수가 초반에 좋은 찬스 메이킹 능력도 보여줬는데 여기서는 실책이 나옵니다. 김가영을 제치고 들어가려다가 볼을 놓고 가는 실수가 나오고 김가영 놓치지 않고 잡자마자 곧바로 슈팅을 날리거든요. 최근에 가영 선수의 폼이 상당히 좋은데 니어 포스트 상단을 꿰뚫는 멋진 슈팅이 나오면서 일 대 영 선취골입니다. 김가영 선수 one shot one kill이었습니다. 선제 실점 이후에 K리그가 좀 흔들리는데요. 이혜연 선수 중앙으로 투입 시도, 박하연의 예측 수비가 좋았고 솔로 플레이로 전개를 합니다. 두 명 사이를 헤집고 들어갑니다. 돌파력도 좋은데요. 피에이 지역 안까지 진입.
이번에 김수진 키퍼도 타이밍 맞춰서 잘 튀어나왔고 선방을 해냅니다. 하지만 골때녀의 기세가 점점 올라가고 있었죠. 최성용 감독은 히밥을 투입 시에는 히밥을 수비로, 정혜인을 공격으로 올렸습니다. 일 경기와 동일했어요. 일 경기에서는 체리나를 수비로 투입하면 이승현을 공격으로 올렸죠. 이 오른쪽 라인만 조정한 것은 일, 이 경기가 동일했습니다. 팀 골때녀의 추가골 장면이죠. 필드 네 명 전원이 관여가 된 골이었는데요. 하얀이 히밥에게, 히밥이 다시 리턴. 하얀이 대각으로 패스를 투입해주는데요. 혜인의 퍼스트 터치가 오히려 뒤로 흐르면서 자연스러운 턴 동작이 됐어요. 의도했다면 정말 멋진 동작이었고요. 여기서 키퍼까지 딸려 나오면서 이현이가 완전히 노마크 찬스, 혜인이 욕심 부리지 않고 패스를 넣어줬습니다. 혜인의 영 점 구 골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현이도 침착하게 대기하고 있다가 마무리까지. 사실은 이 경기에 더 열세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이 대 영으로 앞서게 되는 골때녀입니다. 팀 K리그에서는 김시현 선수가 투입이 됐습니다. 에이스 선수였죠. 일 경기에서는 키퍼를 봤는데 이 경기에서는 필드로 나섭니다. 십일 번 수인과의 이 수비 조합, 후방 playmaking이 상당히 좋았죠. 실질적으로 이 게임을 이끌었는데요. 오 번의 이혜연 선수도 좋았는데 이제 공격 자리로 이동을 했습니다. 김시현은 두 번의 위력적인 슈팅으로 본인의 존재감을 과시했는데요. 혜인을 달고서도 왼발 슈팅, 하얀을 맞고 일 경기와 비슷한 실점 장면 될 뻔했어요. 이승현을 맞고 굴절골이 나왔는데 오, 볼이 나갔습니다. 그리고 코너킥 상황에서 상당히, 어, 선수들이 몰려 있어서 보통 골때녀에서 이러면 이게 연결이 잘 안 되거든요. 좀 빈 공간을 이용하는 것을 권장하는데 확실히 레벨이 높은 선수라는 것이 좁은 공간에서도 가영과의 볼 경합 승리하고 가영이 넘어진 상황에서 하얀까지 요리를 하면서 발재간으로 투입, 아, 슛찬스를 만듭니다. 하지만 캐시 키퍼도 선방을 해냅니다. 그렇지만 역시 칠 번의 에이스, 어, 품격을 보여줬네요. 팀 K리그의 한 골 만회하는 장면입니다. 확실히 김시현 선수가 들어오니까 김수인 선수도 좀 더 적극적으로 골 사냥에 나서는 모습이었는데요. 쭉, 어, 볼을 몰고 들어갑니다. 혜인 선수가 견제를 하지만 쉽게 볼을 뺏기지 않고 백힐로 또 볼을 밀어줍니다. 오 번에 이혜연에게 연결, 왼발 슈팅이 히밥에게 걸리는데 아, 여기서 이제 역동작에 걸리게 되죠. 슈팅이 오는 줄 알고 이쪽으로 다이빙을 떴는데 사실상 빈골대가 되면서 세컨 볼 집중력 십일 번의 김수인 선수가 침착하게 마무리를 해냅니다. 이 대 일 따라잡죠.
한 골을 만회한 팀 K리그와 김수인 선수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가는데요. 수인과 오 번의 혜연이 볼을 주고받습니다. 원투에 이은 아, 다이렉트 슈팅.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날아왔는데 캐시가 역시나 든든한 세이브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이 대 이 동점골이 나오게 됩니다. 수인과 시연이 원투 패스를 주고받고요. 자, 여기서 현이와 가영이 다소 충돌하는 모습이 있었죠. 한 박자 아, 마크맨을 놓치는 모습, 수인도 가볍게 벗겨내면서 프리한 슈팅 스페이스가 나왔습니다. 혜인도 좀 아쉽죠. 아, 키파의 시야를 방해하는 경향이 있어서 캐시도 나중에 좀 얘기를 했는데 아, 가깝게 붙어주던가 아니면 본인의 마크맨에 오히려 신경을 쓰는 편이 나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수인의 슈팅이 워낙 좋았어요. 수인에게 더 크레딧을 줘야 되는 슈팅이었고요. 프리하게 했던 슈팅. 예, 키퍼도 다른 선수들도 건들지 못하고 옆그물을 때릴 정도로 예리한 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대 이 동점. 챔피언 매치 때는 다소 부진했던 히밥, 이날 경기만큼은 본연의 퀄리티 높은 킥을 꾸준히 배달을 해줬는데요. 직접 골문도 노리면서 수진 키퍼의 간담을 서늘케 했습니다. 수진 키퍼도 쳐내는 방식으로 아, 볼 처리를 했는데 이게 정면으로 쳐내다 보니까 상대에게 걸렸어요. 이현이를 맞고 볼이 튀는 모습인데 빗나가긴 했지만 이게 그대로 들어갔다면 실점 위기가 될 뻔했고요. 다시 한번 동료와 주고받으면서 히밥이 골문을 직접 타격, 수진도 침착하게 쳐냈습니다만 이번에도 정면으로 쳐냈기 때문에 세컨 볼 정혜인이 그대로 잡아서 이 far post를 보기는 잘 본 것 같은데 임팩트가 다소 아쉬우면서 빗나갑니다. 정혜인과 김시현이 한 번씩 시원한 중거리 슈팅을 주고받는 장면입니다. 먼저 정혜인이 커트로 끌어나오면서 하프라인 넘자마자 혜인의 슈팅 레인지는 상당히 길죠. 그리고 정교한 슈팅을 이번에는 구사를 해줬는데요. 원바운드 치면서 가는 볼, 키퍼에게 상당히 어려운 볼인데 어, 수진 키퍼도 잘했어요. 손으로 처리하려고 하지 않고 다리로 처리를 해냅니다. 이번에는 김시현이 보여줍니다. 혜인과 일 대일 일기토 가볍게 벗겨내면서 슈팅 레인지 들어오자마자 호쾌한 왼발 슈팅을 만들어냅니다. 워낙에 강력한 슈팅을 구사했죠. 하지만 캐시 키퍼도 일 경기에 허경이 못지않게 역시 골때녀 일 황 키퍼다운 선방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양팀이 골대를 한 번씩 맞추게 되는데요. 둘 다 들어가서 삼 대 삼이 됐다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혜인이 밀어주고 이날 킥 컨디션이 상당히 좋았던 히밥이 정말 예리한 그리고 정확한 딜리버리를 보여줍니다. 십일 번의 수인도 아, 움직이지 못했고 하얀이 파고들면서 노마크 헤더, 머리도 정말 잘 갖다 댔는데 너무 잘 맞은 탓인지 정타로 골포스트를 맞고 맙니다. 이게 들어갔다면 진짜 멋진 작품이 나올 뻔했고 마치 스밍파의 히밥 깡미 듀오가 했던 것처럼 하얀도 고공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팀 K리그에서는 오 번의 이혜연 선수가 멋진 드리블로 슈팅까지 만드는 장면이었는데요. 가영을 등진 상태로 일 대일 대결 돌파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히밥이 기다리고 있는 그 사이로 역시나 돌파 성공. 이제 키퍼와 맞서는 좋은 상황인데요. 어, 돌파력이 상당했어요. 여기서 슈팅까지 가져갑니다만 이번에는 골때녀 쪽 골대가 살려줬습니다. 장군 멍군하는 양팀. 스코어 이 대 이 팽팽하게 흐름이 이어졌고 정혜인의 중거리 슈팅 시도, 아, 상대 맞고 굴절, 가영에게 연결, 가영도 지체하지 않고 빠른 슈팅 타이밍, 원터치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다소 키퍼 정면으로 흘렀고 수진 키퍼도 잘 막아냅니다. 자, 그렇게 승부차기로 돌입합니다. 승부차기 장면은 따로 담진 않겠습니다. 영상으로 보셔야 재밌으니까요. 일 번 이현이부터 히밥, 가영, 경희의 순서까지 왔죠. 으뜸을 찰 필요도 없었고 네 명 다 성공을 시키면서 완벽한 승부차기 보여줬어요. 오히려 골때녀 선수들이 중압감이 있는 경기에서도 승부차기 많이 해봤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킥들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올스타전에 선발된 열두 명 모두가 하나가 되는 순간이었죠. 같이 환호하고 부둥켜 안으면서 골때녀의 승리를 자축했습니다. 팀 K리그도 너무 잘했죠. 사실 경기력은 역시나, 어, 기본기 면에서도 그렇고 팀 K리그가 앞서는 느낌이었는데요. 특히 일 경기에서는 허경희 선수의 선방력이 워낙 대단했기에 사실은 무승부를 띄웠지 아니었으면 대량 실점도 할 수 있었죠. 어쨌거나 두 경기를 무승부로 만들면서 승부차기까지 끌고 온 것, 상대적으로 열세인 팀이 할 수 있는 작전이었는데 최성용 감독과 올스타 팀이 잘 이뤄냈고요. 또한 현영민 감독과 팀 K리그 선수들 모두 고생하셨고 앞으로 골때녀와의 인연이 어떻게 이어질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다음에 만날 때도 좀 더 재밌는 경기를 부탁드릴게요. 이번 평점은 이 대 이 무승부까지의 시점입니다. 승부차기는 별도로 진행이 됐죠. 일, 이 경기의 선수를 통합해서 진행하기도 했기 때문에 이 경기에만 해당되는 이 대 이 무승부까지의 시점이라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자, 엠오엠과 민트별 무승부기 때문에 양쪽에 다 갈 수 있는데 김수인 선수가 두 골을 기록했죠. 김수인 선수가 엠오엠을 받는 것이 합당해 보이고요. 일 경기와 마찬가지로 팀 K리그 선수들에게는 평점을 드리지는 않았습니다. 이현이 육 점 오, 캐시 팔 점 오의 민트별, 정혜인 칠 점 오, 김가영 팔, 박하연 팔, 히밥 칠, 최성용 감독 팔 점입니다. 그리고 현영민 감독 육 점입니다.
올스타전 득점 순위입니다. 가영, 현이가 한 골씩 추가하면서 네 골, 선두그룹인 선영, 혜인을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올스타 어시스트 순위입니다. 혜인 선수가 하나를 추가하면서 네 개, 어시스트 일 위입니다. 올스타전 공격 포인트 순위입니다. 혜인이 아홉 개로 선두, 가영과 현이가 나란히 여섯 개로 공동 이 위입니다. 자, G리그에 대한 떡밥이 많지는 않았지만 먼저 첫 번째는 조편성이었죠. B조의 월클과 스밍파가 또 만났습니다. 이 호적수들 챔피언 매치에서도 서로 지지고 볶았는데 또다시 같은 조라뇨. 월클이 지난 슈퍼리그 우승 일 위고 스밍파는 사 위였는데요. 아, 감독들의 반응을 얼핏 봐도 이 B조에 들어가기 싫어하는 것 같아요. 여기가 죽음의 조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리고 리액션을 보니까 조재진이 안 돼라고 하는 것 같았어요. 다른 감독들도 뭔가 환호하고 조재진을 바라보고 웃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월클 스밍파 원더라는 얘기일까요? 상당한 죽음의 조가 예상이 되는군요. B조. 그리고 이영표 앞에는 팀 편말이 일단은 없고 이 당시에는 해설이었을 텐데 박주호가 이제 해설을 맡는 것 같은 모습이 이제 예고에 나왔고, 최성용 감독 앞에 개벤져스의 편말이 있는 거 보니까 설마요, 아나콘다를 맡기고 개벤져스까지 고난의 행군이 끝없이 이어지는 게 아닌가 싶은데, 물론 이제 뚜껑을 열어봐야 진짜 어느 감독이 어느 팀을 맡는지 알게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감독은 아마 그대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떡밥은 이적 시스템이죠. 골때녀 일 호 이적 선수가 나왔다. 바로 액션 일 호 이적한 이 선수인데요. 날카로운 발차기의 각도를 보여준 이 선수, 누군지 추측이 가능할 것 같은데, 자, 태미의 인스타인데요. 이런 발차기를 할 수 있는 선수는 당연히 이 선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적이라는 단어가 성립하기에도, 어, 현재 뛰고 있어야 하고, 또 이런 발차기 하는 선수 태미밖에 없다고 생각은 되는데, 어, 물론 뭐 피지컬로 보면 주명이 아니냐라는 얘기, 또 태권도를 할 줄 아는 제삼의 선수가 아니냐라는 얘기도 하시는데, 글쎄요, 이적과 태권도 이 두 개를 합치면 이 선수밖에 나오지 않는다는 개인적인 추측입니다. 좀 우려가 되는 것은 액션이가 너무 강력해지는 게 아니냐. 박지한, 정혜인, 그리고 태미가 키퍼로 간다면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그리고 반대로 탑걸은 그나마 아유미 키퍼의 이 정통성을 이어받은 것이 후계자 태미인데, 태미를 잃게 된다면 웬만한 전력 보강이 아니고서는 상당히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오, 탑걸과 액션이 어떤 전력으로 나오게 될지 궁금해지는군요.
자, 이렇게 이 주간의 선수 올스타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팀 K리그 선수들 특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좋은 경기를 보여주셨어요. 현영민 감독도 오랜만에 봐서 좋았고 G리그 합류가 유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제 결혼이 생기면 아무래도 골때녀를 잘 알고 예능 감독 뛰어난 현영민 감독이 제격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성용 감독도 열세인 전력 가운데 두 경기를 무승부로 띄워놨고 승부차기까지 가서 승리, 감독의 역량도 분명히 발휘가 됐습니다. 아나콘다로 다친 가슴을 위로해줬던 게 아닌가 싶어요. 이 열두 명의 골때녀 올스타들도 제각각 구력은 다르지만 어, 최고참 이현이는 벌써 사 년 차가 된다고 하고 다른 선수들 좀 짧을 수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올스타에 뽑혔다는 것이 골때녀 내에서는 실력이 최고라는 얘긴데 그래도 우물안 개구리로 머무른 것이 아니라 이번 계기로 본인들의 어떤 한계, 더 강력한 팀을 만나봄으로써 성장을 하는 계기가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름의 경쟁력도 확인했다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크리스마스와 새해 첫날에 또 만났기 때문에 색다른 기분이었습니다. 특별한 날에 그만큼 소중한 프로그램이라는 느낌이 더 들더군요. 이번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킹버틀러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